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뚝딱뚝딱 발명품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여기 쓰레기가 있네. 여기는 쓰레기장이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뭐 만들 거냐면, 와! 왜 자꾸 떨어져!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살짝 움직였네요. 그쵸? 느꼈죠? 달빛 무드등 만들 거예요. 무드등을 만들 건데, 이거 잘 떼야 돼요. 이거 진짜. 이거 찢어지면 테이프로 붙이다가 이거 풀 안 돼가지고 이거 잘 안 붙여져요. 결론은 안 붙여진다고요. 이런 것 자주 올릴 거니까 잘 봐주세요. 알겠죠? 야! 으라차차. 띠용. 뭐가 찢어지는 소리가 있다고요? 맞습니다. 뒤에가 아주 조금 찢어졌습니다. 안돼, 잠시만. 찢어졌어. 비상사태, 비상사태! 여기부터 찢어. 방법은 여기부터 뜯어야 할 수밖에 없어. 너무 이상해져가지고 뜯는 건지 못 보여줄 것 같아요. 너덜너덜. 근데 그렇게 너덜너덜하진 않지. 동그라미는 훨씬 쉽다. 뒤에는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그럼 이 책은 필요 없어요. 자, 일단 이거 먼저 조립을 할게요. 이거는 여기에 이런 구멍들 있잖아요. 어? 오키. 아빠, 엄마 목소리예요. 별은 필요 없어요. 여기 이런 점점점 같은 것들이 보일 거예요. 이런 거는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게시물을 올렸는데 게시물이 그게 아니더라고요. 뭐냐, 동영상은 못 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올렸어요.
뭐 꼼지락꼼지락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구멍 다 뚫으셨죠? 그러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초점 맞춰드릴게요. 여기에 길고, 아이 참! 길고 가늘고 길고 짧고 길고 짧고잖아요. 길고 짧고 길고 짧고는 밖으로 접는 거야. 밖으로 접는 거면 뭐냐면 만약에 이렇게 뭉쳤어요. 이게 그릇이라 생각해요. 근데 나는 밖으로 나갈 거야 하고 밖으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알겠죠? 접어볼게요. 아까 찢어진 건 마카롱 테이프로 살려주겠습니다. 근데 마카롱 테이프가 테이프 중에 은근히 잘 잘리는 것 같아. 얘가 엄청 잘 잘리더라고. 이 선을 자세히 봐야 돼요. 한 번 잘못 잡으면 진짜 무슨 선인지 저 반쪽이 하얀색이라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잖아요. 그러면 선을 알아보기가 어려워서 한 번에 잘 잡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자칫하면 아예 못 만들 수도 있으니까 잘 겹자. 하는 것. 스포는 안 할게요. 그 대신 좀 이따가 할 것을 알려주지 않을게요. 다 정해놨죠. 그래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정해놓은 채로 하고 있습니다. 안 맞게 놨네 너무. 하하. 만드는 것까지 보여주려는데 시간이 나? 뭐 씻어야 되고 저녁 먹고, 아 저녁은 고구마 때였지. 일단 이렇게 다 접어줬죠. 예, 조립을 할 시간. 회색 부분이 붙이는 곳이거든요. 근데 풀은 기다리는 걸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풀테이프가 있으신 분들은 풀테이프로 붙이시는 게 나을 거예요. 테이프로 붙이면 전 그렇게 예쁘진 않거든요, 한마디로.
이렇게 풀을 다 칠해놨으면 조립할 거예요. 잘 보세요. 꾹꾹꾹. 근데 조립한 것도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네모가 됐죠? 네모를 만들려는 작정 아니었고요. 얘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죠. 제 무드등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몰라서 그냥 조명 같은 거 같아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봐. 아예 다 동그란 게 아니라 여기에도 떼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떼볼게요. 이건 떼는 게 아니라 떼는 게 아닌데? 떼는 게 아닌데 이거 뭐지? 근데 이런 무드등은 발명품이 아니라, 아, 종이로 무드등 만드는 건 아무도 안 만들었으니까 발명품이다. 어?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기다려봐. 아, 얘를 이렇게 접어야 되구나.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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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이렇게 열렸어요. 아하, 근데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돼? 그럴 줄 알고 갤럭시 패드를 준비했지. 갤럭시 패드가 사파리는 없지만 그래도 QR코드 찍어가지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갤럭시 패드 100%일걸요? 오케이, 100%. 자, 어디 보자. 오랜만에 이거 진짜 오랜만에 쓰네. 전원을 좀 켤게요. 오, 오랜만이야. 너무 떨린데? <laughs> 진짜. 응? 화면으로 얼굴 공개가 되네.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시계는 밤까지 똑딱.
오, 됐다, 됐다. 오, 진짜 오랜만이야. 와, 이 화면 진짜 오랜만이야. 카메라 들어가서, 아, 얼굴 그래서 됐네. 기다려봐요. 됐다. 이렇게 하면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아빠 폰으로 하지 뭐. 이, 아, 아, 이, 아, 이, 아, 이, 아, 아, 이, 1. 뭐 안 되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가져왔거든요. 일단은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게 무슨 폰이냐면 아빠 폰이에요. 아빠 폰 훔쳐왔어요. 자, 아이고, 보이면 안 돼. 저만 볼 거예요. 친구들에게 만든 법을.
무디블럭이 들어오도록 놓아줘.
아하, 그 다음 두 개를 잡고 이 두 개 블록 사이로 미리 만들어둔 노란색 블록을 연결하는군요.
맞아. 이제 척척인데?
잠시만요. 아빠 핸드폰 잘 썼어. 고마워. 이게 무슨 블록이 들어가야 한대요. 근데 저는 블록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할게요. 짜잔! 아빠한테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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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 아빠! 이거 봐봐. 잘 만들었지?
음.
아, 9개만 아니지. 9개 넘었나?
어.
<laughs> 또 만들어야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모두들 해피 해피 안녕.